삼성전자의 단 하나의 부품이 사라졌을 뿐인데 불과 사십팔 시간 만에 전 세계가 멈췄습니다. 중국은 스마트폰 긴급 출시 중단. 독일은 전략실을 뒤엎었고 미국은 아이티 기업 주가 폭락 기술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전 세계 기술 고립의 시작이었습니다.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그 기술을 만든 나라는 지금 아무 말 없이 최종 승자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한국 회사들은 정말 자존심이 세네요. 하지만 중국은 유연합니다. 제가 상하이에서 던진 이 한마디가 독일 역사상 가장 비싼 실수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아네트 슐라이어입니다. 독일의 크로이츠 테크 전략 기획 본부장이죠. 그날은 상하이에서 유럽 중국 포럼 마지막 날이었어요. 중국은 세계 생산의 심장입니다. 우리는 그 심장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할 겁니다. 제 발표가 끝나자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중국과의 협력 확대 전략을 완벽하게 설명했거든요. 우리 크로이츠는 삼성 같은 기술업체에서 센서를 받아 중국 제조사들에게 맞춤 공급하는 중개회사예요. 저는 이 역할에 완전히 만족했습니다. 사실 몇 년 전부터 확신하고 있었거든요. 글로벌 제조업에서 승부할 수 있는 건 중국뿐이라고 말이죠. 중국은 물량과 속도에서 최적의 파트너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기술력보단 빠른 납품과 대량 생산이니까요. 독일의 정밀함과 중국의 효율성을 연결하는 완벽한 구조라고 생각했어요. 로비에서 루이전 모바일 부사장을 만났을 때였어요. 중국 오 대 스마트폰 업체죠. 그런데 그가 묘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삼성과는 관계가 어떤가요? 순간 제가 피식 웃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좀 피곤한 파트너예요. 기술은 확실히 좋지만 워낙 까다로워서요. 자존심도 세고 프라이드가 너무 높아서 협상할 때마다 복잡해져요. 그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뭔가 심각한 표정이더군요. 저녁 만찬에서는 더 이상했어요. 하오잉전자, 센트전자 임원들이 모두 삼성 얘기만 하는 거예요. 혹시 변화 징조 없었냐고, 뭔가 다른 움직임 없었냐고 계속 물어보더군요. 왜 이러는 거죠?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물론 삼성 기술력은 무시할 수 없어요. 하지만 대체할 수 있는 업체는 얼마든지 있잖아요. 우리가 진짜 필요한 건 빠른 납품과 대량 생산인데 중국 파트너들이 훨씬 효율적이죠. 제가 말했지만 중국 파트너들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어요.
그날 밤 호텔룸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상하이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은 기술은 좋지만 너무 복잡하게 일해요. 중국처럼 단순하고 빠르게 처리하면 되는데 말이죠. 하지만 그 확신이 산산조각 날 날이 바로 코앞에 와 있었습니다. 뮌헨으로 돌아온 지 사흘 후였습니다. 아직 상하이의 성공에 취해 있던 제게 율리우스가 급하게 찾아왔어요. 박사님, 큰일입니다. 삼성에서 이상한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그의 얼굴이 새하얗더군요. 또 삼성이에요. 정말 왜 모든 사람들이 삼성 얘기만 하는 거죠? 율리우스가 파일을 펼쳤습니다. 빨간 글씨로 위험도 최고라고 적혀 있더군요. 최근 삼 주 동안 삼성 측에서 연락이 뜸해졌어요. 기술 문서도 늦어지고 회의 요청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원래 까다로운 애들 아니야? 하지만 박사님, 삼성 센서가 없으면 우리 중국 파트너들이 큰일 납니다. 핵심 부품이거든요. 율리우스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율리우스, 과민 반응이야. 삼성이 우리랑 일 안 하면 손해 아니야? 박사님, 정말 위험합니다. 됐어. 호들갑 떨지 마. 제가 손을 내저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온 이메일이었어요. 고성능 센서 모듈 삼 종 공급 종료 안내. 단 한 줄이었어요. 딱 한 줄. 이게 뭐야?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심각성을 완전히 깨닫지 못했어요. 그냥 놀라운 일이었을 뿐이죠. 율리우스, 이거 진짜야? 그 순간 사무실 전화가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오잉전자, 루이전 모바일, 센트전자. 모든 중국 파트너들이 동시에 연락해온 거예요. 아네트, 삼성 공급이 중단된다는 게 사실인가요? 목소리마다 패닉이 섞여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확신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대체 방안을 찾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자 사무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여전히 자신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삼성 하나쯤 없어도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 자신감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깨닫게 될 날이 바로 내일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저는 전 세계 센서 업체들에게 연락하기 시작했어요. 이럴 때를 위해 준비해둔 리스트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 전화는 티에스엠씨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센서로는 삼성 수준의 에이아이 처리 성능을 낼 수 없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 다른 곳도 있죠. 에스엠아이씨에 전화했을 때도 비슷했어요.
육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독일 바이에른 광학은 더 솔직했습니다. 삼성 모듈의 저조도 환경 대응 기술은 정말 경이로워요. 저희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습니다. 스위스 정밀광학에서는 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픽셀 노이즈 억제 기술만 봐도 저희가 오 년은 연구해야 할 수준입니다. 오 년이라고요? 잠깐만. 이게 정말일까요? 오스트리아 마이크로시스템즈 씨티오는 아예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품질 자체가 다른 차원이에요. 삼성은 정말 대단해요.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상해요. 삼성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벨기에와 마지막 통화에서 저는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양산 능력은 차치하고라도 기술 격차가 너무 큽니다. 전화를 끊고 나자 사무실이 죽음의 침묵에 휩싸였어요. 제가 찾아본 모든 업체가 같은 말을 했거든요. 삼성을 따라갈 수 없다고. 그때 율리우스가 들어왔습니다. 박사님, 하오잉전자에서 신제품 출시를 연기한다고 통보해왔어요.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루이전 모바일도 마찬가지고요. 대체 모듈로는 시장 경쟁력이 없다고 합니다. 저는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이상해. 뭔가 조작된 게 아닐까? 제 목소리에 억지스러운 확신이 섞였어요. 중국 업체들이 협상용으로 과장하는 거 아니야? 가격 깎으려고 말이야. 율리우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모든 업체가 같은 반응이에요. 그럴 리 없어. 제가 책상을 탁 쳤어요. 마흔두 살까지 쌓아온 제 판단력을 의심할 수는 없었거든요. 내가 십 년간 이 업계에서 일해왔어. 하루아침에 내 판단이 틀릴 리는 없다고. 하지만 그날 저녁 혼자 남은 사무실에서 중국 인터넷을 다시 검색해봤습니다. 웨이보, 바이두. 어디를 봐도 같은 반응이었어요. 삼성 없인 스마트폰도 없다. 한국 기술 진짜 대단하네. 역시 아시아 기술 강국은 한국이었어. 제 손가락이 마우스 위에서 멈췄습니다. 이게 다 연출일까요? 그럴 리 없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설마. 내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그토록 믿었던 대체 가능성이 착각이었을까요? 더 지켜봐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세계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배신은 하오잉전자였어요. 지난 삼 년간 함께 일해온 파트너였죠. 이메일 한 통이 제 가슴을 칼로 찔렀습니다. 플래그십 스마트폰 출시 무기한 연기. 대체 모듈로는 야간 촬영이 형편없다는 이유였어요. 제 손이 마우스를 쥔 채 굳어버렸습니다. 삼 년이에요. 삼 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예요.
두 번째 칼날은 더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루이전 모바일이었어요. 연간 이천만 대를 함께 만들어 온 파트너. 제가 가장 자랑스러워했던 프로젝트였죠. 에이아이 이미지 처리가 완전히 망가졌다며 계약 해지를 통보했어요. 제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의자에 주저앉으며 생각했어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건 희망이 꺾이는 순간이었어요. 센트전자에서 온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계약 해지 통보서를 발송했습니다. 제가 직접 키워낸 프로젝트였는데. 점심시간이 되자 율리우스가 뛰어들어왔어요. 그의 얼굴이 새하얗더군요. 중국 주요 업체 다섯 곳이 모두 같은 결정을 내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다섯 곳이요? 한꺼번에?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모든 중국 파트너들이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삼성 없이는 안 된다고. 저녁 무렵 마지막 희망이었던 신생업체마저 연락을 끊었습니다. 제 사무실에는 적막만 감돌았어요. 창밖 뮌헨의 거리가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눈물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제 미래가 그렇게 흐릿해 보인 걸까요? 상하이에서 느꼈던 그 뜨거운 확신이 이제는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중국이 답이라고 믿었던 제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깨달았습니다. 악몽은 밤새 계속됐습니다. 새벽 육 시 율리우스의 급한 전화에 잠이 깼어요. 언론이 난리가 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샤워도 못하고 회사로 달려갔죠. 사무실 문을 여는 순간 충격이 몰려왔어요. 율리우스가 신문 더미를 들고 서 있었거든요. 핸델스블라트 일면에 제 얼굴이 실려 있었어요. 아니, 정확히는 제가 속한 회사가 독일 기업의 치욕으로 다뤄지고 있었죠. 삼성 센서 중단, 독일 기술 기업 직격탄이라는 헤드라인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아시아 기술 패권, 한국이 쥐고 있었다는 제목 아래 유럽 기업들의 오만함을 비판하고 있었어요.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영국과 미국 언론까지 나섰어요. 비비씨, 씨엔엔 모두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독일 기업이 한국 기술의 진가를 몰랐다고. 오후에 본사 씨이오 카를 헤르만이 직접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분노가 흘러나왔어요. 아네트, 우리가 전 세계 웃음거리가 됐어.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언론에서 독일 엔지니어링의 자존심이 무너졌다고 조롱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한국과 재협상을 시작해. 당장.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날 밤 혼자 남은 사무실에서 인터넷 댓글들을 읽어봤습니다.
독일 사람들의 반응이 가슴 아팠어요. 한국 기술을 우습게 본 대가다. 삼성이 진짜 기술 강국이구나. 제 동기 마르쿠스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한국 기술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지 묻더군요. 답장을 쓰다가 손가락이 멈췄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제가 평생 쌓아온 신념이 산산조각 났는데. 결국 이렇게 썼어요. 나도 이제야 알겠어. 우리가 놓친 게 너무 많았어. 자정이 넘어서 깨달았습니다. 기술은 숫자가 아니었어요. 그 이면에는 철학이 있었고 시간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땀이 있었죠. 저는 그 모든 걸 무시했던 거예요. 내일부터는 달라져야 했습니다. 진정한 기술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배우기 위해서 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삼성 측에 미팅을 요청했지만 돌아온 건 정중한 거절이었습니다. 현재 일정상 어려우시겠습니다. 차가운 답변이었어요. 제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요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검토 중입니다. 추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사실상 거절이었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같이 연락했어요. 이메일, 전화, 심지어 지인을 통한 소개까지. 이렇게 매달려 본 적은 처음이었어요. 박사님, 너무 집착하시는 것 같은데요. 율리우스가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이것밖에 방법이 없어. 열흘째 되던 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삼성 측에서 연락이 왔어요. 알앤디 총괄 임수연 상무님께서 잠시 시간을 내주시겠다고 합니다. 제 가슴이 뛰었어요. 드디어, 드디어 기회가 온 거예요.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뮌헨에서 열한 시간을 날아온 피로감 따위는 사라졌어요. 긴장감이 온몸을 휘감았죠. 공항 로비에 발을 디디자 첫 번째 충격이 왔습니다. 모든 게 너무 질서정연했어요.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지만 전혀 어수선하지 않았죠. 이게 한국이구나라는 혼잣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달랐어요. 공항철도에 올라타자 더욱 놀랐습니다. 깔끔하고 정확한 시스템이었어요. 독일만큼이나 정시에 움직였죠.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거대한 유리와 강철의 건물들이 하늘을 찔렀죠. 하지만 단순히 높기만 한 게 아니었어요. 세련됐습니다. 호텔로 가는 택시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거리 곳곳에 첨단 기술이 자연스럽게 녹아 있었죠. 디지털 사이니지, 스마트 신호등, 모든 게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기술이 도시와 이렇게 완벽하게 융합될 수 있구나 싶었어요. 제 마음속에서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삼성전자 본사에 도착했습니다. 서초구 삼성타운의 위용에 압도됐어요. 건물 자체가 기술의 상징 같았죠. 로비에서 기다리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오가는 직원들의 표정이 진지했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죠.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직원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영어가 완벽했어요. 임수연 상무님께서 잠시 뵙겠다고 한다며 안내해줬죠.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기회가 드디어 온 거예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며 긴장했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났어요. 과연 제 진심이 전해질까요? 회의실 문이 열리자 임수연 상무가 일어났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차분한 인상이었어요. 그의 악수가 따뜻했죠. 멀리서 오셨다는 예의 바른 첫마디였지만 눈빛은 날카로웠어요. 말수는 적었지만 한마디 한마디에 깊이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진심이 울리는 그런 카리스마였어요. 회의 후 점심시간 삼성전자 구내식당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젊은 엔지니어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진지하게 기술 이야기를 나누는 그들의 열정이 느껴졌죠. 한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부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만드는 건 미래라고 말이에요. 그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오후에는 잠시 시간을 내어 경복궁을 찾았습니다. 업무차 왔지만 한국 문화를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궁궐 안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수백 년 된 건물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죠. 이 나라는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을 이렇게 조화시키는구나 싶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깨달음이 번졌어요. 전통을 지키면서도 혁신을 멈추지 않는 민족. 그들이 만든 기술에는 이런 철학이 담겨 있었던 거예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가며 한강을 바라봤습니다. 강물 위로 비치는 네온사인들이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화려함만이 아니었죠. 그 속에는 질서가 있었고 품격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아이티 강국이 아니야라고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기술적 민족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날 밤 제 편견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달랐어요. 까다롭고 자존심 센 나라가 아니라 자신만의 철학과 원칙을 지키는 나라였죠. 내일 임수연 상무와의 본격적인 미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다음 날 오전 열 시 삼성전자 회의실에 다시 앉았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된 미팅이었어요. 임수연 상무가 저를 마주보고 앉았죠. 그의 첫 마디가 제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부품을 파는 회사가 아니라고 말이에요. 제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뭔가 중요한 얘기가 시작되는 것 같았죠.
기술은 단순한 계산이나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는 그의 말이 단호했습니다. 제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그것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약속이며 우리가 쌓아온 방식과 태도의 총합이라고 했죠. 제 입이 바짝 말랐습니다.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진짜 기술이란 수많은 실패와 반복을 감내한 문화에서만 나온다며 그의 눈빛이 깊어졌어요. 제 가슴 깊숙한 곳이 울렸죠. 우리는 그 시간을 품은 기술을 만든다는 그의 말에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비워졌어요. 충격이었죠. 이게 바로 제가 놓친 것이었구나. 박사님께서는 우리 기술을 어떻게 보고 계셨냐는 그의 질문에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솔직하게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단순히 까다로운 파트너 정도로 생각했다고 기술은 인정하지만 자존심 때문에 다루기 힘들다고 여겼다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끄러웠죠. 임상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난하는 표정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해한다는 듯 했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며 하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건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가 책상 위에 센서 모듈 하나를 들어올렸어요. 이 작은 부품 하나에 우리 엔지니어 수백 명의 밤샘 작업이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제 눈이 그 작은 모듈에 고정됐어요. 수만 번의 테스트와 개선이 축적돼 있다며 임상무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을 추구하는 우리만의 철학이 담겨 있다고 했어요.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됐어요. 통합 설계라는 개념을 아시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고개를 저었어요. 처음 듣는 말이었죠. 부품 하나하나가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전체 시스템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하는 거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제 머릿속에 번개가 쳤어요. 그래서 대체품이 없었던 거구나. 그래서 우리 모듈은 단순히 바꿔 끼우기만 하면 되는 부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임상무가 미소를 지었어요. 전체 시스템의 철학과 함께 작동하는 거라고 말이에요. 제 눈에서 눈물이 맺혔습니다. 감동이었어요. 이런 게 진짜 기술이구나. 완벽주의는 우리 디엔에이라는 그의 마지막 말이 제 마음 깊숙이 박혔어요. 좋은 게 아니라 완벽한 걸 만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민족성이라고 했죠. 회의가 끝나고 나서 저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충격과 감동이 뒤섞였어요. 제가 지금까지 기술을 보는 방식이 완전히 틀렸던 거예요. 숫자와 가격표로만 판단했던 제 자신이 한심했죠. 그날 오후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배운다는 자세를 갖게 됐어요. 한국에서 삼성에서 말이죠. 육 개월 후 크로이츠 테크 본사 대회의실에는 특별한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삼성, 크로이츠 공동연구소 개소식이라고 쓰여 있었죠. 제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드디어 이뤄낸 거예요. 개소식 자리에서 삼성 측 대표로 온 임수연 상무가 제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일하게 된 지 반년, 제 세계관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진짜 파트너십이 시작되는 거라며 네, 기술 철학을 공유하는 진정한 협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연구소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한국에서 파견 온 엔지니어들이 독일 동료들과 함께 작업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독일 엔지니어 하인츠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의아했다고, 왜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나 싶었다고 말이에요. 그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며 이게 바로 완벽함을 만드는 방법이더라고 했어요. 제 마음이 뿌듯했어요. 한국식 접근법이 독일 엔지니어들에게도 받아들여지고 있었거든요. 품질 관리실에서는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한국식 테스트 방법론이 도입된 후 불량률이 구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보고를 받았어요. 젊은 독일 엔지니어 울리히가 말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기술을 배우는 것 같다고, 한국 동료들의 정밀함은 정말 경이롭다고 말이에요. 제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연구소 곳곳에서 한국 철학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빨리빨리 문화가 아니라 정확하게 문화였어요. 속도보다는 완성도를 추구하는 자세 말이죠. 오후에는 중국 파트너사들과의 화상회의가 있었습니다. 하오잉전자 씨이오가 말했습니다. 크로이츠 테크의 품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이에요. 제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루이전 모바일 부사장도 감탄을 쏟아냈어요. 한국식 품질 관리 시스템 덕분인지 묻더군요. 이제 정말 믿고 맡길 수 있겠다고 했습니다. 육 개월 전 저를 떠났던 파트너들이 하나둘 돌아오고 있었어요. 아니, 더 적극적으로 협력을 요청하고 있었죠. 저녁 무렵 제 사무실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뮌헨의 하늘이 유독 밝게 느껴졌어요. 책상 위에는 최신 품질 보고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모든 지표가 개선됐어요. 고객 만족도, 제품 신뢰성, 심지어 직원 만족도까지 말이에요. 한국 철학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이야라는 혼잣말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때 율리우스가 들어왔어요. 그의 얼굴이 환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우리 기술 방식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며 프랑스 탈레스에서도 벤치마킹 요청이 왔다고 했어요. 제 눈이 번쩍 뜨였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한국의 품질 철학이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밤늦게 임수연 상무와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박사님 덕분에 한국 기술 철학이 세계로 전파되고 있다고 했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라고, 제가 배운 거라고, 진짜 기술이 무엇인지 말이라고 했죠. 그날 밤 제 마음은 평온했습니다. 드디어 찾았어요. 진정한 기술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말이에요. 한국은 이제 제게 선생님이었습니다. 기술의 철학을 가르쳐준 스승이었죠. 그리고 그 가르침은 독일을 넘어 유럽 전체로, 더 나아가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일 년 후 베를린에서 열린 독일 한국 기술 협력 포럼에 저는 주요 연사로 초청받았습니다. 수백 명의 청중 앞에 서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저는 한국을 단지 까다로운 파트너라 여겼다는 제 고백으로 연설을 시작했어요. 청중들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죠. 기술력은 인정했지만 자존심 때문에 다루기 힘든 파트너라고 생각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며 한국은 기술의 철학을 만든 나라라고 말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더 이상 숫자와 계약서로만 기술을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청중 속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한국에서 배운 완벽주의, 통합 설계, 신뢰 기반 파트너십이 바로 미래 기술의 표준이라고 했죠. 연설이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제게 다가왔어요. 모두 한국과의 협력에 관심을 보였죠. 그날 저녁 서울에 있는 임수연 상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유럽 전체가 한국 방식을 배우고 싶어 한다고 했더니 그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박사님이 씨앗을 뿌린 거라고 했지만 아니었어요. 씨앗은 이미 한국에 있었습니다. 제가 한 일은 그 씨앗의 가치를 깨닫고 유럽 땅에 심은 것뿐이었어요. 이제 한국은 세계 기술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물결은 정말로 단 한 줄의 공지에서 시작됐어요. 고성능 센서 모듈 삼 종 공급 종료 안내. 그 한 줄이 제 인생을 바꿨고 크로이츠 테크를 바꿨고 나아가 유럽의 기술 철학까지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기술의 철학을 가진 나라입니다.